KGM 체어맨 H 2026은 한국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 모델로 브랜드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와 첨단 기술을 모두 담아낸 것이 특징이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굵고 웅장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련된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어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한다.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날렵한 캐릭터 라인을 강조해 대형 SUV다운 존재감을 드러내며 후면부 역시 슬림한 테일램프와 간결한 디테일로 모던한 감각을 더했다. 실내 공간은 더욱 고급스럽게 진화했다. 3열 시트를 갖춘 대형 SUV답게 넓은 공간 활용성을 자랑하며 최고급 가죽과 우드 트림, 그리고 금속 소재가 어우러져 프리미엄 분위기를 연출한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클러스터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연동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첨단 음성 인식 기능도 탑재되어 편리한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독립형 디스플레이와 고급 사운드 시스템은 가족 여행이나 장거리 이동에서도 쾌적함을 보장한다. 파워트레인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 기존의 내연기관 모델 외에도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되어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높였다. 특히 신형 터보 엔진과 전동화, 파워트레인의 조합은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킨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은 도심 주행부터 오프로드까지 안정적이고 다재다능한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정숙성과 승차감은 한층 향상되어 고급 SUV 시장의 경쟁력을 강화한다. 안전사양은 동급 최고 수준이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한다. 특히 자율주행 레벨 3에 근접한 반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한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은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게 해준다. KGM 체어맨 H 2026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럭셔리와 기술, 그리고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프리미엄 SUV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브랜드가 강조하는 견고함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높이고 있으며 특히 패밀리 SUV로서의 가치가 두드러진다.
장거리 주행에서의 편안함, 다양한 수납 공간과 넉넉한 적재 용량, 그리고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이다. 한국 자동차 산업이 글로벌 무대에서 입지를 확장하는 가운데 KGM 체어맨 H 2026은 브랜드의 플래그십 SUV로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실용성을 동시에 담아낸 이 차량은 향후 SUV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경쟁자라 할 수 있다. 결국 KGM 체어맨 H 2026은 단순한 대형 SUV가 아니라 운전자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프리미엄 파트너로 자리 잡을 것이다. 강렬한 디자인, 탁월한 성능, 첨단 안전 사양, 그리고 편안한 실내 공간이 어우러진 이 모델은 2026년을 대표하는 SUV 중 하나로 기억될 가능성이 크다.